인천산림조합이 식목일을 맞이해 묘목 천주를 시민들에게 무료로 나눠줬습니다. 나무 나누어주기 행사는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남촌동에 위치한 인천산림조합 로컬푸드 직매장 앞에서 감나무, 매실나무 등을 선착순으로 나눠주며 진행됐는데요. 이외에도 인천산림조합은 도시숲 자연학교를 운영하는 등 산림교육문화 사업을 통해 시민들에게 산림의 중요성과 가치를 전파했습니다. 인천시가 주최하는 식목일 기념행사도 진행됩니다. 인천시는 다음 달 이일 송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옆 공터에서 제칠십일 회 식목일 행사를 실시하는데요. 이번 행사에는 시민과 학생, 시민단체 등 약 이천여 명이 참가해 나무 만주를 식재하고 산불 예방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푸르른 계절이 시작되는 식목일. 시민들이 함께 편안한 휴식 공간이 되어줄 나무를 심어 인천을 푸른 강산으로 가꾸길 기대합니다. 온통인천 뉴스 박수민입니다.